네, 이거는 이제 개고기를 굽는 장면입니다. 아, 마, 마, 아, 개고기인데, 이제 뭐 개 창자, 개고기, 뭐 뼈. 저는 이게 한참 얘기했어요. 소고기인지 돼지고기인지 말고기인지. 근데 이제 그 돼지고기라고, 가- 개고기라고 합니다. 개고기고 이제 그래서 개고기를 이렇게 해서 먹는 거죠. 왜 사람들이 많나 했더만은 여기 사람들이 개고기를 좋아하는 겁니다. 아주 좋아하고 좋아합니다. 아, 좋네. 아, thank you. Thank you. Thank you. 역시 그 이쪽 사람들도 개고기를 먹네요. 음. 음, 음. 저 제가 저 개고기를 먹을 뻔했어요. 음, 마 개고기를 마, 여, 아, 라오스 사람들도 개고기를 먹네요. 음, 이 개고기를 구워 먹는데, 음, 그러다가 마 개고기 이거 고기 종류를 잘 먹어야지. 근데 뭐 개고기를 먹는다는 게 뭐 나쁜 없는데. 음, 음, 음. 아, 개고기를 먹는다. 인류의 오랜 습관이죠. 음. 근데 유럽 사람들도 개고기를 뭐 먹을 수도 있는 거예요. 다만 이제 아, 개고기를 한국 사람들은 주로 수육해서 먹는데 이 여기 사람들은 구워 먹네요. 음, 음, 그러네요. 문화 충격이었어요. 근데 좀 개고기가 냄새가 너무 좋고 <laughs> 사람들이 다 다른 음식점은 다 비었는데 저기만 남자들이 좀 바글바글바글 해요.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만은 여기는 그거네요. 뭐 개와 공존을 하면 되는 거죠, 뭐. 저는 개가 무서워서 피해 다니고 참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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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